여러분들의 귀염둥이 암웨이 산타 박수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아, 오늘 하루도 어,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넘치시길 바라고요. 아, 날마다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어, 응원합니다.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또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이 어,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, 돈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결론적인 부분을 어, 좀 하나 내드렸으면 합니다. 어, 늘상 얘기 드리지만 여러 가지 뭐 생각에 관한 생각도 책이 막 이렇게 두껍다 그랬잖아요. 또 돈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생, 뭐 책들, 어, 성공에 관한 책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이제 늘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만나면서 제일 생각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, 그러한 학문적이고 기술적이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일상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, 그냥 뭐 또 제가 살면서 터득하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이렇게 생각한 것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좀 나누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뭐 더 깊이 있게 알고 싶다 그러면 관련되는 책들을 어, 구입하셔서 또 더 많이 읽어보시고 그러면 어, 여러분 삶에 또 더 많은 어, 보탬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뭐 그런 걸 갖고 뭐 계속해서 뭐 주구장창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. 그럼 오늘 이제 어, 돈에 대한 마무리로 여러분들이 이제 알다시피 어, 돈에 대한 얘기 중에서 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악의 근원. 어, 과연 그럴까요? 어, 하긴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어, 생각하기에 따라서. 그래서 어떤 뭐 사이비 종교의 뭐 교주 같은 사람들은 어, 모든 재물은 또 돈은 악의 근원이니까 다 이렇게 어, 소위 말하면 갖고 와라, 어, 헌금으로 내라 이래가지고 어, 그 자기가 악을 다 이렇게 맡아 가지고 어, 어떻게 좀 잘 되게 해준다는 취지로 다 재산을 앗아, 앗아가는 그런 교주들도 있고요. 어, 그러면 또 한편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 예를 들면 어떻겠습니까? 돈이 많으면, 음, 여러분들 아저씨 돈이 많아도 또 걱정이겠죠. 천석군 천가지 걱정이 있고 만석군 만가지 걱정이 있다고. 돈이 많으면 또 이런저런 또 걱정거리가 또 많지 않겠습니까? 예를 들면요. 어, 돈이 없는 사람은 솔직한 얘기로 때거리만 걱정하면 되죠. 삼시세끼, 아이고, 어떻게 먹지? 어, 먹고 자고 뭐 하는 이런 정도만 걱정하면 되는데, 돈이 많으면 이 돈을 갖고 막, 어, 뭐, 여러 가지 그런 걱정이 많다 그래요. 어, 저는 뭐, 천 가지 걱정, 만, 만 가지 걱정을 할 정도는 아직 아니니까 그 정도는 모르겠습니다만 또, 어, 재산이 더 많아지고 또 이렇게 되면, 어, 천 가지 걱정, 만 가지 걱정이 생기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럼 저는 이제, 어, 그때쯤 되면 걱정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다 그냥 그걸 또 많이 나눠줘 버리면 걱정이 좀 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. 그러면 이제 많으면 뭐 도둑 맞을 걱정도 있겠고 강도 들 걱정도 있겠고 뭐 혹시 누가 나를 죽이지는 않을까 뭐 이런 걱정도 있겠죠, 그죠? 자, 다 반면에 없으면 어찌 되느냐? 돈이 없으면 돈이 없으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더 많은 힘든 일들이 생기겠죠. 예를 들면 뭐 요즘 뭐 요즘 같은 세상에는 뭐 돈이 없으면은 거의 뭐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라 할 정도로 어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옛날에 다 가난하고 없을 때는 뭐 그나마 또 어 뭐 조금 목피를 갖고라도 버틸 수 있었는데 어 지금은 뭐 상대적 빈곤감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또 세상이 뭐 워낙 급변하게 이렇게 많이 변하는 세상이니까 돈이 없으면은 하, 이 뭐 힘든 세상 살면 뭐하노 이러면서 뭐 목숨을 이렇게 어 끊는 분들도 많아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이 이 돈이라는 겁니다. 사실은 따지고 보면. 그래서 이 돈이 없, 없어도 문제고 많아도 문제인데 없으면은 어 저는 돈이 없는 경우는 악의 근원이기도 하지만 죄의 근원이기도 하다고 봅니다. 뭐 물론 죄나 악이나 그것은 그겁니다만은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모든 이 범죄를 하기가 쉬워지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뭐 도둑질을 하는 거, 뭐 강도를 하는 거, 뭐부터 시작을 해갖고 모든 일종의 그 안 좋은 마음이 생기는 것은 일종의 그 뭡니까? 돈이 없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은 너무 없어도 문제지만 너무 많아도 문제고 어쨌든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그 적당이라는 기준이 없죠. 이 돈의 속성이. 돈이라는 녀석은 뭐 들어올 때는 너무너무 큰 기쁨을 주고 나갈 때는 늘 마음의 상처를 이, 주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들어올 때는 막 기뻐서 뭐 어쩔 줄을 모르다가 나갈 때는 돈이 나가면 막 모든 것들을 막 가슴 아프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혹자들은, 성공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. 돈을 많이 잃어버리거나 뭐 재산을 많이 잃어버리거나 갑자기 이렇게 되면 어, 돈만 잃지 어, 몸은 잃지 마라. 마음의 상처는 받지 마라 이렇게 하는데 말은 쉬운데 그게 현실적으로 돈의 속성상 돈이 막 어, 좀 리얼하게 말하면 뭐래요? 할퀴고 막 가죠 이렇게. 어, 완전 막 사람을 갖다가 막 쏙을 막 쏙이든 막, 막 할퀴고 갑니다. 그래서 이게 안 아플 수가 없어요. 돈이 나갔는데. 그래서 내가 자진해서 쓴 거는 매우 행복한데 내가 쓰기 싫은 돈, 어, 내가 갖고 있고 싶은데 돈이 나갔을 경우에는 그런 현상들도 일어난다는 거죠. 그럼 우리가 공부해봤던 것처럼 돈은 결과적으로 뭘까요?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뭐 살 수 있는 그런 화폐 뭐, 뭐 이런 용도일까요? 아니, 저는 생각에 돈은 사람이에요. 어, 사람이 보아라. 어, 모든 그 이 핵심은 나에게 돈을 벌여다 주게 하는 거, 나에게 뭐 또 돈을 이렇게 뭐 취직을 시켜주는 거, 또 손님으로 와서 뭐 영업을 잘 되게 해주는 거, 이 모든 이 돈을 벌게 해주는 근원을 보면 사람입니다.
결과적으로 사람이 보배입니다. 내한테 돈이 없어도 내한테 사람이 있으면은 그게 바로 재산이고 그게 바로 돈이에요. 그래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거, 어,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마음이 바로 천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사실은 낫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이 결과적으로 내 돈을, 어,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? 내 주위에 막 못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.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다. 그럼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 돈을 내가 제대로 쓸 수도 없습니다. 그 사람들 눈치가 보였어. <laughs> 그렇죠. 그 사람들 도와, 도와줘야 되고 내 마음대로 쓸 수도 없어요. 어. 근데 또 내 주위에 또 너무 없는 사람들만 또 많이, 많이 있다고 해보세요. 뭐 돈을 벌, 벌리고 싶어도 돈을 벌이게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을 좀 더 잘 사는 사람들, 좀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꿈이 있는 사람들로 좀 많이 이렇게 채워야 됩니다. 주변을. 왜 그렇겠어요? 그래야 뭐 하다못해 밥을 한 끼 얻어먹어도 얻어먹고 깨놓고 뭐 일자리를 하나 얻어도 없고 뭐 그렇잖아요. 급할 때 돈을 빌리도 빌리고, 이 사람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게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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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지만 따지고 보면 사람이 제일 근본적으로 아, 사람이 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네트워크를 하면서 행복드림이라는 이런 가게를 하니까 더더군다나 이렇게 사람이 너무 귀하죠. 따지고 보면. 어, 보배 중에 보배죠. 파트너로 누군가가 온다, 소비자가, 소비자로 누군가가 온다, 또 고객으로 누군가가 온다. 이거는 막 너무너무 막 그 결과적으로 돈을 갖다 주러 오는 거잖아요. 리얼하게 말하면. 어, 그렇죠. 그 사람이 막 떠나간다 이러면은 뭐 돈이 이제 떠나가는 거잖아요. 음, 여러분들 아시죠? 어, 장사가 막 잘 되는 집에 있잖아요. 막 줄을 막 서가 있고 어떤 집은 막 파리를 날리고 있잖아요. 같은 메뉴고 이런데도. 물론 근본적으로 약간의 차이가 명품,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고, 어, 물론 맛의 그 차이에 따라서, 어, 뭐 그런 하늘과 땅 차이일 수도 있긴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어떨까요? 아, 그렇죠. 맛도 맛이지만은 그 사람의 여러 가지 뭐 인품이라든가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라든가 뭐 종업원들을 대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움직입니다. 어, 그렇죠. 근데 잘 되는 집은 왜 잘 되는지도 어떤 데는 잘 몰라요. 근데 왜 잘 될까요? 어, 그렇죠. 한번 예를 들어서 식당을 기준으로 생각해 봅시다. 한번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오신 분이 와, 너무 맛있다. 어, 근데 이렇게 맛있는데 이 가격으로 이게 남나? 어, 이럴 정도로 막 이야기를 하면서 맛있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, 또 그분이 아, 다음에 다시 와야 되겠다 이러면은 장사가 좀 되는 거죠. 근데 다음에 올 때 누군가에게 막 광고를 합니다. 와, 그 집 진짜 맛있더라면서. 그렇게 하면은 그 집은 줄 서기 시작하는 거죠. 근데 이제 반대로 어떻습니까? 어떤 식당에 툭 들어갔는데 막 먹기는 먹는데 별로 맛이 없는데, 어, 근데 이 가격도 좀 비싼 것 같은데, 어, 그러면서 한 번 오고 안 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장사가 잘 안 되죠.
그리고 다른 사람이 또 그 집이, 그 집이 또 뭐 물어보면은, 에이, 그 맛없더라 이래 보면 그냥 그 후로 장사가 잘 안 되겠죠. 인생살이가 그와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서는 왜 안 되는지 왜 잘 되는지도 잘 몰라요, 어째 보면. 그런데 누군가가, 누군가가 맛있더라고 막 입소문을, 그 돈도 안 받고 합니다, 그 사람들은. 입소문을 막 내면 그 집은 너무 잘 되는 거고, 또 반대로 저, 저 집에 너무 맛없더라 하고 뭐 안 좋더라 이러면은 안 좋은 소문을 내면 또 안 좋습니다. 인간관계도 똑같습니다. 인간관계에도 사람이 잘 되고 운때가 좋은 사람은 다 돌아서서 그 사람을 칭찬해 줍니다. 어, 그 사람 참 사람 좋다. 어, 그 가게 참 잘하더라. 어, 그 사람하고 사업 한번 해봐라. 너무 좋다. 이렇게 칭찬해 주는데 안 될 운이, 운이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? 안 될 때는 내가 좀 뭔가 문제가 있고 이럴 때는 내 뒤에서 막, 어, 좀 씹는 사람들이 속, 속된 말로 많죠. 어, 아이고 그 사람하고 하면 큰일 났다면서, 어, 그 사람 너무 막 인간성 못 쓴다고 뭐 이래 얘기를 하면 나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뭐 왜 이게 안 되지 잘 되지를 뭐 잘 모르는 와중에도 그런 일들은 많이 일어납니다. 어, 자녀 관계도 이게 가정에도 옛날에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부모는 가만히 앉아 있는데 자식이 나가서 막 좋은 일을 한다, 잘 된다 그러면은 가만히 앉아 있는 부모가 칭찬을 듣죠. 아이고 세상에 자식 농사 잘 짓더라 하면서 요번에 뭐 그래가 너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이러면서 막 또 이제 칭찬을 들어요. 근데 반대로 이제 자식이 나가서 막 범죄하고 막, 막 사고 치고 이래가 막 교도소 가고 막, 막 뉴스에 나오고 이러면 어떻습니까? 또 반대로 가만히 앉아있는 부모가 완전 같은 또 도매금으로 넘어가죠, 범죄자로. 예, 그게 우리 세상살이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내 주변에 가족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내 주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내가 돈을 벌 수도 있고 돈을 잃을 수도 있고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돈도, 돈을 사랑하라는 말은 사람을 사랑하라 이 말하고 일맥상통합니다. 저의 깨달음이에요. 저의 깨달음. 그래서 저는 막 돈을 이렇게 뭐 좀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사람이 막 돈을 쫓아가면 안 된다 했잖아요. 어. 사람이 막 돈을 쫓아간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내가 막 이제 출근하고 매달리고 막 사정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어. 그래, 그래갖고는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돈이 사람을 쫓아오라고 그러잖아요. 돈이 돈하고 사람하고 똑같은데 이래 싶어도 그리고 결과적으로 똑같으니까 돈이 사람을 쫓아오게 만드는 거예요. 줄 서게 만들고 그 사람들이 좋다고 칭찬하게 만들고, 어? 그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어 하게 만들고 이러면은 결과적으로 뭐예요? 어, 돈이 되는 거죠.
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, 이 세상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있어도 문제 없어도 문제, 이거 막 진짜 어? 정말 어떤 사람들은 막 돈방석이 한번 앉고 싶다 이래가 막 방석도 막 돈으로, 어떤 분들은 또 돈이 있는 분들은 막 돈 침대를 막 쎄 만들어 갖고 막 돈 위에서 막, 와, 뭐 별, 뭐, 별 일들이 다 많죠. 그래서 막 돈, 돈, 돈 그러지만은 따지고 보면 이건 다 부질없는 거죠. 음, 따지고 보면. 그죠? 뭐 돈, 돈, 뭐 돈 가지고는 천국을 갈 수 있는 확률이 제로죠. 그래서 한 푼도 가지고 가지 못한답니다. 역대 다 그런 일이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돈을 많이 버리는지는 이미 설명해드렸죠. 나눠주기 위해서. 어. 뭐 사지 멀쩡한데 뭐 아이고 돈 그거 말라고 뭐 이고 할 것도 아니고 뭐 지고 할 것도 아니고 뭐, 뭐 백에 뭐, 뭐 칠할 때까지 살 것도 아닌데 막 아이고 막 그냥 대충 밥만 먹고 살면 그러면 안 됩니다. 실제로는 버릴 수 있는 만큼 많이 버리셔야 돼요. 왜? 세상에는 돈을 스스로 못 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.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, 진짜 어려운 사람들, 뭐, 뭐 너무너무 뭐, 뭐, 뭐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도 많잖아요. 그런 사람들 도와려고 그러면은, 그렇죠. 사지 멀쩡하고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이 최대한 많이 벌어서 그 돈을 버릴 수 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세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지 뭐, 그럼 뭐 하려고 버리겠어요? 애탕지탕. 안 그래요? 어, 그래서 세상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기 때문에 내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뭐 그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 거 내 거 내 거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, 음, 항상 내가 좀 더 벌어서 버리지 못하고 어렵고 치료받지 못하고 공, 배우지 못하고 뭐 집도 들도 없는 이런 얼마나 뭐 일일이 열거할 수 없는 얼마나 그런 사람들 많습니까? 소년 소녀 가장들도 너무 많고, 어, 그런 분들에게, 어, 우리가 조금이라도 아낌없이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. 그래서 우리나라를 또 넘어서 저 아프리카 이런 데 뭐 물도 제대로 못 마시고 뭐 이런, 이런 나라들 얼마나 많습니까? 우리나라도 옛날에 어려웠을 때 원조를 받고 했듯이, 어, 저도 뭐 그런 저런 뭐 만 원, 이만 원씩 내는 거 이런 거 막 그것도 뭐 여러 군데 내다 보면은 뭐 수타에 돈이 나갑니다만은 뭐 그런 것, 그런 거라도 아쉽다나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게 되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돈을 좀 어, 많이 사랑하십시오. 돈을 사랑한다는 것은 누구를 사랑한다고요? 그렇죠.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죠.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나도 잘 살고 싶다. 나도 정말 돈 벌어서 이런 이런 좋은 일 하고 싶다. 나도 이런 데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계속 이야기하십시오. 그러면은 그들이 돈을 벌일 수 있는 일거리를 갖다 줍니다. 취직자리도 알아봐 주고요. 일, 뭐 하다못해 인행 눈알 끼는 기라도 갖다 주고요. 뭐라도 또 뭐 알바 자리라도 소, 소개하고요. 뭐라도 해줍니다. 어. 그래서 우리는 마음 쓰는 거, 말씨 쓰는 거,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 꼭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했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이런저런 돈에 대한 뭐 많은 얘기들이지만 저는 결론적으로 돈은 뭐다? 그렇죠. 돈은 사람이다. 그래서 돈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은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? 그렇죠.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. 그리고 돈, 돈, 돈 하는 거를 막 돈, 돈, 돈 하면서 막 그렇게 살아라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정말 내가 돈을 벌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 살고 싶고 이렇게 이렇게 사람답게 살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시라는 거. 어, 그렇게 다니다 보면 좋은 일이 많고 돈을 벌게 된다라는 거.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럼 이제 제가 어, 우리가 이제 먼저 다음 시간에는 이제 꿈을 이제 이루기 위해서 어, 필요한, 현실적으로 필요한 이 돈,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해야 될 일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아, 또 알아보고요. 또 이제, 어, 그런 거 이제 알아보는 과정에서 우리가 왜 그러면 그렇게 이걸 알아보고 준비를 해야 되느냐. 이거는, 어, 만약에와, 어, 언젠가 이 두 단어, 어, 요거 때문에 요 우리 이제, 어, 세계적인 큰 성공자이시도 하고 정말 존경하고 위대한 저희 스폰서님께서 늘 이렇게, 어, 저희들에게 입버릇처럼, 아니 늘 그냥 막 어른들의 부모님들의 잔소리처럼 저희들에게 강의해 주신 내용이에요. 어, 항상 여기에 대비해야 된다. 어, 언젠가 닥칠 일, 만약에 닥칠 일에 대해서 우리는 늘 대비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이야기해 주시는데, 요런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하, 어, 다음에 하나의 십오 분짜리 주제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도, 어, 또 상세히 같이 한번, 어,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, 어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, 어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